어떻게 음식을 사랑하겠어. 홍사운드님을 사랑하면. 아유.
진정하세요.
<laughs> 용호 낙지에서 용호 전골을 시켜봤습니다. 지난번에, 아이고, 저번에 아내가 여기서 낙지 전골을 친구들이랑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실시간 처음이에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부터 조리를 할게요. 이게 완성된 걸 시키려고 하다가 끓이면서 먹어야 이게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한번 이번엔 직접 끓여, 끓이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는 방법. 짠. 와, 거꾸로 했어야 되나? 아, 매운맛인가요? 근데 여기는 따로 매운맛, 안 매운맛 고르는 게 없었어요. 그냥 용호, 전골 이렇게 하나만 있더라고요. 일단은 끓을 때까지 좀 뚜껑을 닫고 있죠.
아슬아슬하겠어요.
그러게요. 막 끓어 넘치겠는데? 중간에 좀 이렇게 덜어내야 되겠다. 아, 제가 시커매요? 어, 여보 핸드폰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근데 핸드폰에서 이쁘게 나와야 장대가 아니야? 지금 어때요? 좀 밝게 했어요. 시커매요, 그래도?
누렁누렁 누렁인데
누렁이라고? 뒤에 골드 버튼 보기 좋다. 이야, 여러분들의 사랑과 애정이 담긴 골드 버튼입니다. 오늘은 마이크 이 반 어디에 숨기셨나요? 오늘은 여기에 숨겼습니다. <laughs> 어, 이제 끓, 끓고 있다. 이거 한번 뒤적뒤적 해줘야 되나? 와우, 이거 봐요. 낙지. 와우.
어, 냄새가 엄청 살짝 끓여서 약간 졸여야 된다 그랬어요.
아, 진짜 이거 언제 졸이지? 이거 방송 끝날 때 졸여, 졸여지는 거 아니에요? 와, 곱창. 곱창을 발견했어요. 아, 오늘 급식에 낙지덮밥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끓이면서
아, 맛있다. 엄청 맛있는데요? 우와.
내가 예쁘게 담았는데.
아, 어떤 거요? 아, 요거요? 짜잔. 밑반찬입니다. 와, 그냥 이렇게 딱 해서 담아서 먹을까요?
근데 국물을 자작하게 적셔서 먹어야 돼요.
어.
밥을 한꺼번에 담으면 불어서 맛이 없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다가 밥을 놓고 조금씩 덜어 먹을까요?
그렇고요. 반만.
그래요. 아니, 저는 사실 이거 거기 식당 가서 안 먹어봤는데 아내가 지난번에 친구들이랑 같이 이 식당에 가서 먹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여기를 자주 다니는 친구분이 이렇게 먹어야 된다 라면서 알려주셔가지고 지금 저한테 그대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와, 이거네. 아, 너무 맛있는데요? 아, 이렇게 딱 곱창이랑 밥이랑 이렇게.
그때 안 적셔서 먹는다고 친구한테 계속 혼났어요.
음. 와, 이렇게 딱 국물 자작하게 이렇게. 저는 이제 리얼 사운드 할 때 방음부스에서 하니까 끓이면서 먹기 힘들거든요. 그냥 놓고 먹어도 그 안에가 막 삼십 몇 도 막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온도가. 근데 와, 끓이면서 먹어야 되네. 음. 이 향도 되게 좋아요. 아까 깻잎도 많이 들어가서. 왜요?
아니 이렇게 후 보니까 카메라가 <laughs> 김이 뿌얘져.
아, 아, 이렇게. 아, 맞네. 아, 죄송합니다. 진짜 맛있지. 이게 진짜 제대로 먹는 느낌? 이렇게. 짠. 음. 아, 아내는 지금 이제 둘째 류나를 재우러 가야 돼가지고 아쉽게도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아내 몫까지 뭐, 먹어줄게요. 음. 와. 아니, 국물이 졸을수록 맛이 엄청 깊어지네. 이거 봐요. 완전 제대로 아닙니까? 음. 김가루도 한번 넣어보자. 김이랑 같이. 짠. 음. 와, 이거 완전 밥도둑인데? 벌써 밥 한 공기를 뚝딱 해치웠어요. 벌써 한 공기 반을 먹었는데 막 그런 느낌 있죠. 막 무한으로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 와. 와. 여기다 이제 부추. 아까 부추도 넣어서 먹으라고 했으니까 부추도 넣고 김도 이렇게. 와, 그죠? 장난 아니죠. 아, 용호 낙곱새는 프랜차이즈. 원래 이게 부산에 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헬스 하고 왔습니다. 아까 아침에 일곱 시에 가서 하고 왔습니다. 음. 아, 뜨거워. 아, 소주 맛있겠다. 하...
허벌 호롤롤로 해서 먹을게.
네. 어때요? 안 뜨거워요? 이쯤엔 난 콜라를 먹어야 되겠다.
많이 해주세요.
아, 더 익어야 되나? 응.
응, 맞아. 저희 가게에서 밤을 제일 마지막에 먹으라고 했어.
아, 그래요? 빨리 말해줬네요. 다들 여운이 어디 있냐고. 여운이 뭐해요?
삼십 분만 타요 게임 하기로 해가지고.
아, 타요 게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한 입 달라고요? 짠. 아, 아, 아. 이건 저긴가? 차돌? 짠. 그러면은 제가 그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술이 있는데 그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아, 음주 먹방은 아니고 짜잔! 기다림이 부드러움을 완성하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짠. 선물 받은 술이거든요. 그때 제 생일날에 그 되지런한 생활 채널 피디님께서 음. 아, 일단은 향긋하네. 소주인데 향긋해요. 아, 되게 향긋 향긋 하면서 이게 약간 전통주 같은 그런 냄새가 나는데? 어, 목 넘김이 진짜 부드러운데요? 우와, 맛있는데 이게 이십오 도라고? 와. 아. 음. 아, 그만 먹어야 되겠다. 여기서 멈추지 않으면 끝까지 갈 것 같아. 안 돼. 음. 아, 배부르다.
와, 아까 그 무한으로 들어갈 것 같던 낙지 전골이 드디어, 아, 용호 전골이 드디어 만땅이 되었어요. 너무 배불러요. 다이어트 어떻게 됐나요? 진행 중입니다. 다이어트 언제 하나요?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생방송은 수요일 저녁 여덟 시에 하니까요. 많이 많이 오시기, 아, 와서 저랑 함께 즐거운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